어, 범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웃음의 벗 정입니다. 아, 여러분 어, 오늘이 설날입니다. 설날. 예, 이제 설날인데 어, 여러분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일 년 내내 이제 아무 예, 아무 일 없이 이, 웃을 수만 있, 있게끔 예, 웃, 웃는다는 건 뭡니까? 어, 즐겁다는 거죠. 예, 행복하다는 거고, 그렇죠? 그러니까 어, 행복해질 수 있게끔, 예, 웃을 수 있게끔 하여튼 어, 그런 날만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건강은 첫 번째죠. 예, 건강은 첫 번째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어, 이렇게 복을 나눠드리기 위해서 왔거든요. 예, 제가 어, 웃음의 벗이 왔습니다. 예, 자, 이 글씨 보이시죠? 예. 어, 이 가면은요, 어, 선물 받았어요. 만든 게 아니고요. 선물 받았어요. 또 만들었다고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요 가면을 선물 받았는데, 요 주위로 이렇게 한 것은 제 아이디어예요. 예, 제 아이디어. 예. 아, 누구한테 선물 받았냐요? 제 친 동생한테 받았어요. 예. 동생아 고맙다. 이, 이걸 받음으로 해가지고 이 아이디어를 이, 짰습니다. 예. 예, 컨텐츠를 이렇게 짰어요. 예. 고맙고, 내 동생도, 어, 새해 복 많이 받고, 어, 올해는 진짜 많은 많은 번창하길 바란다. 어, 알지? 다인이도 잘 지내고, 어, 엄마 말 잘 듣고, 어, 잘 먹고, 어, 씩씩한, 어, 아이가 되기, 아이가 씩씩한 아이, 예, 아이가 되기를, 어, 삼촌은 기대할게. 어, 바이바이. 예. 아무튼, 어, 요, 요거 여러분이, 어, 가져가셔야 돼요. 요거 지금 글씨 써 있는 거 있죠? 어, 글씨 써 있는 게 뭐냐면은, 어, 소의 해잖아요. 그죠? 소의 해. 그러니까, 어, 소의 해에 맞게끔, 예, 건강하소, 행복하소, 부자되소, 대박나소, 뭐 사랑하소, 젊어지소, 예, 젊을, 젊어지잖아요. 젊어진 거, 예, 그 다음에, 어, 예뻐지소. 예, 젊어진 거랑 예뻐진 거는 틀려요. 예, 못생겼는데 젊어진 거랑 또 이제, 그죠? 잘생겼는데 젊어진 거랑은 틀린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어, 잘 먹으소. 예. 소처럼 이게 잘 드시란 얘기예요. 뭐 체하지 않고 꼭, 꼭꼭 씹어서 잘 드, 드시란 얘기죠. 예. 그 다음에, 어, 어, 잘 나가서, 예. 뭐 바위, 어, 절벽 위에서 잘 나가는 게 아니고요. 뭐든지 하는 일에, 어, 잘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가 이렇게 한 거예요. 잘 나가, 나가이소. 예. 뭐 집을, 집을 잘 나가면 안 돼요. 예. 큰일 나요. 예. 아무튼, 어, 이거, 이거 중에서 뭐 한번 가져가고 싶은 거 있으면 빼 가세요. 예. 예, 그래야지 이제 오늘, 올해는 잘 될 거예요. 뭐 하고 싶은 거. 젊어지고 싶다고요? 아, 뭐, 돈 많이 벌고 싶다고요? 요, 어, 어, 부자 대소가 돈 많이 버는 거죠. 예, 부자 대소. 어, 네. 그 다음에 예뻐지소. 예, 예뻐진 거. 어. 아, 건강, 행복은 뭐 당연히 뭐 따라가는 거고요. 예, 그거 빼고 뭐 두 개만 뽑으세요. 두 개만. 예. 다 가져가면 욕심 부리는 거예요. 건강, 행복은 제가 빼드렸잖아요. 예, 벌써 이제 가져가신 거고, 그거 빼고 나서 나머지 두 개. 예. 배달 왔소는 어, 모든 걸 다 배달은 어, 하고 싶은데 일단 욕심 부리면 안 되거든요. 예, 두 개만. 예, 건강, 행복 빼고 두 개만 가져가이소. 예. 예, 그 가져가면은 올해 잘 될 거예요. 예. 가져갔어요? 네, 가져갔죠? 예. 하, 뭘 가져가시나 궁금하네요. 예. 번 여러분들이 뭘 가져가셨나 궁금합니다. 예. 예. 올해는 저도 이제 안, 어, 오피디한테 안 맞아야 되는데, 웬피디한테도 안 맞고, 아, 잘해야 되는데, 예. 아무튼, 어, 저도, 어, 항상 여러분들과 이렇게 만나면 저도 모르게 이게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이 자주 와야 되는데, 이 자주 일단 못 와서, 어, 어, 죄송하고요. 어, 일단은 자주 뵙도록, 어, 노력하겠습니다. 예, 저도, 예. 여러분, 어, 일단은 올해도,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또, 어, 항상 여러분 그립습니다. 제가 자주 또 찾아뵙고 해, 해야 되는데 못 찾아뵈서, 어, 너무 죄송하고요. 일단은, 예. 일단은 이거는, 이거는 쿡 하고 갑니다. 이거는 엄-, 엄지척은 하고 갑니다. 예. 어, 오늘은, 어, 인사차 나왔어요. 예, 인사차. 복을 드리려고. 예, 기를 드릴까, 기? 아, 기를 드려야지. 아, 한 대 맞지? 아, 한번 봐줘라. 아, 예, 봐준대요. 예. 아무튼, 어, 기, 기도 가져가셔야죠. 예, 기. 예. 어, 아, 내 동생이 참 선물을 원더풀. 어, 동생이 원더풀. 예. 아무튼, 어, 기를 받아가이소. 예, 받아가이소. 배달. 어, 기는 배달합니다. 예, 배달, 배달할게요. 기. 어. 자, 배달 왔소. 예. 기를, 기가 갑니다. 자, 받을 준비 돼 있어? 아, 돼 있어? 예. 자, 갈 준비 돼 있어? 예, 갑니다. 하쿠나마 타타! 예, 기 잘 받으셨습니까? 예, 이 하쿠나마, 하쿠나마 타타 뜻 아시죠? 예, 발음이 좀 셌어요. 예, 예, 뭐, 일단은 뭐, 걱정하지 마라. 예, 문제 없다. 뭐, 잘 될 것이다. 아, 뭐, 이런 뜻이에요. 그쵸? 예, 아무튼, 어, 올 한 해도, 음, 아무 탈 없이, 예, 걱정 없는, 어, 건강과 행복은 당연히 따라가는 거고요. 예, 걱정 없는 한 해가 되셨으면 합니다. 예, 웃음이 터지는, 어, 항상 웃음이 터지는 그날까지, 예, 전 세계가 웃, 웃는 그날까지 웃음의 벗은 달려가겠습니다. 예.
웃을 거죠? 예. 조금, 아, 오늘 웃기려고 나온 건 아닌데, 웃을 수 있으면 웃, 웃, 웃어도 돼요. 예. 예. 제 컨셉이 웃는 거니까, 예. 웃으세요. 웃으세요. 벗님들. 우리의 벗 최고. 예. 웃는 모습이 아름답다. 예. 그런 말 있죠. 옛날 말에. 옛날 말에 있었나? 아, 아무튼, 예. 예, 웃는, 나쁜 얘기는 아니니까, 예. 웃으면 복이 와요. 아시죠? 웃으면 복이 오고, 웃는 얼굴에, 어, 침 못 뱉는다라는 옛날 속담이 있어요. 예. 근데 누가, 아무튼, 예. 여러분, 많이 웃고 다니십시오. 예. 웃, 웃어야 예쁜 얼굴이 주름도 이렇게 조금 생긴다는데, 어, 아, 예, 안 생긴대요. 예. 웃어야, 예. 많이 웃으십시오. 예. 여러분, 여기까지. 예. 아십니다. 습, 예, 습, 예. 웃음의 맛을 봤습니다. 예, 저는. 예. 아무튼 이 가족들, 이렇게 뭐, 만나뵐 수 없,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또 만나시는 분도 있는데, 뭐, 소, 소소 이렇게 다 모이지는 못하고 몇 명만 이렇게 만나볼 수 있는데, 예. 아, 그러면은 같이 못 만나면은 집 앞에서 줄을 서가지고 일 대일, 뭐 이 대일, 삼, 네 명까지는 되, 되지 않습니까? 예, 네 명까지 이렇게 보고 밥 먹고 또 빠지고 이렇게 집에 두 명 있으면 두 명씩 불러가지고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하면은 어떻게 안 되겠니? 예. 음, 맞았던가? 아니, 맞는 건가? 예. 아무튼, 예, 어, 제가 저번에 가면 만드는 모습을 보여드린 그 가면을 지금 제가 보고 있는데, 아, 예. 제가 약간, 약간 요거, 요거 두 개 이렇게 좀 업그레이드 좀 시켰습니다. 업그레이드 약간, 예, 업그레이드 시켰는데 괜찮습니까? 예. 아무튼, 예. 예, 아우, 제가 봐도 좀 신기해요. 이렇게. 야, 이게 만드는 게 자유자재로 움직이, 이게 꾸밀 수 있다니까, 어, 너무 좋아요. 예. 일단은 자유자재로, 예. 아무튼 뭐, 무슨 일이 있었나? 맞, 맞는 건가? 아무튼 동원이도 잘 있고, 어, 동원이도 이제 새해 복 많이, 예, 나는 카메라 촬영하는 건데, 예. 어, 그래도 인사는 해야 되는데, 너, 예, 예, 저는 인사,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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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예, 예, 그럼 항상, 음, 룰루랄라, 룰루랄라, 예, 세뱃돈 줘야 되는데. 아유, 야, 세뱃돈은 내가 줄게. 아유, 너 그, 그러면 안 돼. 아유, 벗님들한테 그러면 큰일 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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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세뱃돈은 제가 드릴게요. 너 맛있는 것만 먹으면 되지, 뭐, 네가 뭐 돈이 필요 있겠냐. 아무튼, 어, 여러분, 건강하이소. 예, 건강하이소. 건강이 일단은 최고예요. 예, 건강하이소. 원더풀. 예. 바이바이. 여기까지 합니다. 예, 바이바이. <laughs> 나 잘했지? 뭐, 무슨 일이 있었나? 맞, 맞는 건가? 나 떨고 있나?